자, 한번 경험했으니까 함수 설계 보이죠? 에프엑스 빼기 x는 영을 만족하는 이런 함수를 나는 볼 거야. 지엑스를 볼 거야. 양끝점을 찾을 거야. 양끝점을 찾기 위해서 고정점을 볼 거야. f의 이가 이였을 때 해야지? 에프의 이가 이면 f의 f의 x 사 빼기 x 이 상태니까 에프의 이가 이면 위에 거 만족하죠? 그렇죠? 에프의 이가 이였을 때는 만족합니다. 그 소리는 지이가 영인 거와 마찬가지야. 지이가 영인 거와 마찬가지야. 실근이 있다는 거 확인이 됐어. 그러면 이런 고정점인 상황 말고, 즉 에프이가 k라는 값을 갖는데 k 값이 이가 아닌 상황에서 분석하러 가야지 하면 되지. 됐죠? x는 이를 넣었어요. 그럼 f의 k가 사 빼기 이니까 이를 만족하는 게 자동으로 걸려. 이렇게. 이렇게 자동으로 걸리니까 이 상태에서 g의 이를 분석하러 가. g의 이는 f의 이에다가 빼기 이가 될 거야. 에프엑스 빼기 x니까. 그래요. 에프이는 k였으니까 너는 k 빼기 이라는 소리고, 이쪽에서 하러 가요. g의 k를 분석하러 가. g의 k는 f의 x 빼기 x니까 f의 k에다가 빼기 k 이렇게 가는 거죠. f의 k는 이였죠. 이 빼기 k가 되죠. 두 개가 절대값을 갖고 부호가 반대지?
네.
됐죠? 그래서 g의 이랑 g의 k를 곱했더니 영보다 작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왜 영보다 작죠?
부호가 반대니까.
아, 그러네요.
그, 그, 그렇잖아요. 따라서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어, 이하고 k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겠죠. G, 음, A 할까요? 지에이가 영을 만족하는 이런 A가 저기 안에 존재하겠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어, 그래. 삼 번.
이거 두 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응?
K가 양수, 음수.
아, 이 서술을 하실 때 그냥 사이에 있습니다 라고만 서술하시면 굳이 나눌 필요 없으시고요. 나누고 싶으시면 이보다 클 때랑 이보다 작을 때 나누셔야 되는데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있어요? 사이에 있습니다 라고 서술하시면 되죠. 사이값 정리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십 다시 삼 번은 제가 말로 했던 내용을 수식으로 쓰라는 소리거든요.
네.
난관에 봉착했죠.
네.
삼 번, 사 번이 같은 학교에서 나온 거예요?
네. 나쁜 학교죠. 조국의 미래가 궁금하면 관악을 보라는 학교 있죠. 참 싸가지 없습니다. 그죠? 해요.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는 C가 이거의 존재함을 보이래. 아까 배경 설명을 드렸어요. 배경 설명을 했죠. 그러면 전체적인 틀을 한번 볼래? 이게 수, 값이라는 거지.
예, 평균값 정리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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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않아. 아, 그러니까 적분에 관한 평균값 정리 얘기예요. 얘가 지금. 적분에 관한 평균값 정리 얘기기는 해요. 그 얘기는 한데 얘를 설명하라고 했잖아. 이제 설명하라고 했으니까 이런 C가 존재하는 거 보이라는 소리는 에프씨가 네모를 만족하는 그런 C가 있으면 돼.
네.
A하고 B 사이에. A하고 B는 값일 거잖아. 숫자일 거잖아. 정적분의 결과도 숫자. B 빼기 A분의 일도 숫자. 그러니까 에프씨가 네모라는 값을 만족하는 이 C가 A, B 사이에 있음을 보이면 돼. 뭐 냄새 안 나? 의 정리해서 첫 번째 거 냄새가 나지?
아, 네.
그렇지? 일단 냄새는 풍겨?
네.
어, 냄새는 풀풀 풍겨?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지?
저게 함수가 아닌데. 아,
그러면 사이값 정리 첫 번째 거를 곰곰이 생각해봐. 폐구간 에이비에서 F는 연속이어야 하고
함수값이 다르.
A보다 B가 커야 하고 에프에이랑 에프비는 달라야 하고 뭐 이런 전제 조건이 있지 않았니?
두 번째 줄도 써야 돼요? 구간 저렇게 다 가는데?
뭐 만족되게끔 쓰면 되죠. 거기 조금 조작이 필요하기는 해요. 조작이 필요. 이거는 지금 일반론이야. 사이값 정리 첫 번째는 일반론을 그냥 쓰고 있는 거야.
네.
이랬을 때 에프씨가 K가 되는 C가 에이비 사이에 존재합니다 하고 여기에는 이 K 값은 에프에이랑 에프비 사이에 있는 값이어야지.
네.
그렇죠.
K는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인데 그냥 이렇게 써볼게요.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크다 가정을 하고 에프에이랑 에프비 사이에 있는 값이어야지.
네, 네.
사이에 있는 값이어야지.
네.
사이에 있는 값이어야지. 사이에 있는 값이어야지.
네.
그 소리는 여기에 있는 이 네모 박스 있잖아. 그 네모 박스 있잖아. 걔가 어떤 함수값이랑 어떤 함수값, 함수는 생략, 어떤 값이랑 어떤 값 사이에 있어야 돼. 네모가. 이게 어떤 값 사이에 있어야 돼. 근데 전제 조건이 에프엑스가 연속함수라 그랬지.
네. 네.
연속함수는 항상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지.
네. 안녕하세요.
평소 수능을 풀 때 잘 안 쓰는 거. 연속함수 그러면 항상 부등식 발생되지.
네. 그렇,
최대 최소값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연속함수는 에프엑스가 연속함수였기 때문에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고 최대값보다 작거나 같겠지. 일단 부등식이 발생됐을 거 아니야? 거기에서 범위를 약간 좁혀야 되나 봐. 왜냐하면 이쪽이 최대값, 최소값 이랬을 거니까. 이게 네모니까. 이 네모가 에프씨니까. 에프엑스는 연속함수니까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너보다 작거나 같고 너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항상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보여야 될 건 뭐냐면 등호가 있으면 안 되지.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것보다 살짝 작고 이것보다 살짝 큰 무언가 살짝만 해주고 서술하면 될 것 같아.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라고 틀 바꾸고. 그럼 다시 그려봐. 얘가 처음에 예를 들 때 이런 예를 들었다. A에서부터 B까지 되게 심플한 함수를 그렸죠. 이렇게 이걸 그려놓고 적분에 관한 평형값 정리 이렇게 만들어놔서 이렇게 했잖아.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를 만족하는 C가 있어요 했고 네가 에프씨라 했고 얘 지금 그 소리 아니야? 왜냐하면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했어요. 이거와 넓이가 같아지는 것이 B 빼기 A에다가 에프씨를 곱하는 순간 이런 C가 A, B 사이에 존재합니다. 그게 적분에 관한 평형값 정리였잖아. 이 문제는 지금 뭐냐면 B 빼기 A를 지금 내렸잖니. 내렸으니까 이런 게 있으면 보이라 그랬잖아.
네.
그쵸? 근데 우리 구조를 지금 잡은 게 에프씨가 네모였지?
이게 어떤 값이랑 어떤 값 사이에 있어야 그 사이를 뚫고 지나가는 사이값 정리를 쓸 예정인 거란 말이가, 말이야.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연속함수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 가령 이렇게 생긴다는 걸 찾아봐봐. 이렇게. 뭐 이럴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네가 최소값, 네가 최대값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은 항상 최소값을 갖고 최대값을 가질 거니까 범위를 만들 수 있지?
네.
그러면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 에프엑스가 아직 우리는 답안지 쓰지 않았어요. 문제지에 메모를 잠깐 하고 있는 상황이야? 여기까지 왔지? 돼요?
네.
근데 구하는 게 뭐 이런 걸 하래. 그래? 하지 뭐. 이럴 거 아니야? B가 A보다 더 크다 하면. 뭐 이상해요? 아니 에프엑스가 최대 최소 정리 때문에 이런 부등식 발생됐다며.
네.
그러면 B 빼기 A분의 일을 동시에 곱하면서 적분 때린 거잖아 이렇게. 그럼 네가 부등식이 만족되면 너도 만족할 거 아니야. 왜? 그렇잖아.
네.
그러면 오른쪽 계산을 해봐. 너 뭐야? M이야.
음.
너 계산해봐. small m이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된 거야. 이렇게. 근데 얘가 네모였잖아. 네모니까 어 이거보다 살짝 크고 이거보다 살짝 작은 무언가만 서술을 내가 잘해주면 되겠어. 이게 네모 파트니까. F